결산 자료를 줬네요. 자동 결산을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기말 재고액은 다음과 같다 하면서 원재료, 재공품, 제품을 줬어요. 그러면서 원재료에는 선적지 인도 조건으로 운송 중이래요. 지금 운송 중이니까 선적지 순간부터 우리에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선적지 인도 조건 포함해 갖고 이천만 원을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나머지 천팔백, 천오백 입력하시면 됩니다. 한번 자동 결산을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자동 결산, 결산 자료 입력 클릭. 언제부터 언제까지? 일월 달서부터 십이월 달까지. 먼저 제일 먼저 할 게 원재료이죠. 원재료 여기 보시면 얼마? 이천만 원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재공품 쭉 내려보세요. 내-, 내려보시면 기말 재공품 금액 있죠? 기말 재공품 금액 얼마? 천팔백. 그 다음에 제품은 제일 하단에 있죠? 천오백 입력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전표 추가하시면 반영됐어요. 요건에 대해서 여러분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합계 잔액 세산표 클릭하시고, 아, 우리 언제 기준으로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보시면 재고 자산 보세요. 보시면 우리 제품에 대해서 천오백만 원 있죠. 그 다음에 우리 원재료에 대해서 이천만 원, 그 다음에 재공품에 대해서 천팔백만 원 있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결국 아, 여기죠. 여기 아, 요 금액이 최종적으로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제대로 입력했는지 확인할 수가